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최근 4.3 희생자 결정이 무효라며 보수단체들이 제기한 소송을 정부가 수수방관한다는 논란이 일었는데요. 4.3 유족과 사회단체들이 대규모 집회를 열어 보수단체를 규탄하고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4.3 흔들기와 역사 왜곡을 규탄하는 피켓을 든 시민들의 행렬이 이어집니다. 보수단체들의 희생자 무효 소송에 정부가 소극적으로 대응한다는 논란이 일자 4.3 유족들이 거리로 나선 겁니다. 유족들은 4.3 희생자들의 명예가 훼손되지 않도록 도민들이 관심을 가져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기념일로도 정하고 했는데 이 우리 보수단체들이 이런 못된 짓을 다시 하니까 우리는 참말로 억울합니다.
자기 잘못을 느껴가지고 지금이라도 내려놓고 우리 희생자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떤 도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4.3 사건의 도화선이 됐던 3.1절 기념식 발포 사건의 현장인 관덕정 앞에서는 범도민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4.3 단체와 시민단체, 종교계와 정당 등 46개 단체가 참여한 4.3 지키기 범도민회는 보수 세력과 정부를 규탄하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행정자치부는 4.3 희생자 결정 무효확인 청구 소송에 적극 대응하라!
이번 4.3 범도민 결의대회에는 4.3 희생자 유족을 비롯한 도민 1,000명이 참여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행정자치부는 뒤늦게 희생자 무효 소송에 대응할 변호사를 선임하겠다고 약속한 상황. 오는 16일 2차 공판이 열리는 가운데 범도민회는 행자부 장관에게 면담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9호 태풍 찬홈 등 태풍 3개가 동시에 북상하면서 제주 지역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현재 괌 부근에서 서진하고 있는 태풍 찬홈이 오는 10일쯤 매우 강한 중형 태풍으로 발달해 동중국해로 북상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10호 태풍 린파와 11호 태풍 낭카도 함께 북상하면서 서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 진로는 매우 유동적입니다. 태풍 영향으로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내일 밤부터는 비가 오겠고 비 날씨는 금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제주 시내 주요 도로에서 낡은 인도를 뜯어내고 새로 교체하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새 인도에는 점자 블록이 설치되지 않아 시각장애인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홍수현 기자입니다.
낡은 인도 정비 공사가 진행 중인 제주시 삼무로. 산뜻한 색상의 인도가 깔끔해 보이지만 시각장애인인 강지훈 씨에게는 위험천만한 보행길입니다. 장애인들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점자 블록이 새 인도엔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차 소리나 음악 소리 때문에 내가 있는 위치를 파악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점자 유도 블록이 있으면 그게 좀 편할 텐데 없어서 그 부분이 좀 불편하더라고요.
인도 정비 공사가 진행 중인 제주시내 도로는 삼무로를 비롯해 용문로와 동문로 등 세 곳. 장애인 편의 증진법에 따라 공원이나 교통시설을 연결하는 보도에 점자 블록을 반드시 설치해야 하지만 새 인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주차되어 있는 차량이라든가 오토바이, 뭐 저런 폐기물 같은 거, 아니면 뭐 입간판 이런 것 때문에 시각장애인 보행에 상당히 위험이 많거든요.
제주시는 취재가 진행되자 뒤늦게 점자 블록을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대부분 마무리되다 보니 주변에 가로수 등 장애물이 없어야 하는 규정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 결국 교통 약자를 배려하지 않는 인도공사 때문에 시각장애인들의 통행권이 위협받게 됐습니다. MBC 뉴스 홍수연입니다.
오늘 아침 8시쯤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의 교회 기도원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기도원에 살고 있는 77살 김모 할머니가 기도에 화상을 입었고 전도사 61살 김모 씨도 연기를 들이마셔 제주시내 병원 중환자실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또 샌드위치 판넬 건물 100여 제곱미터도 불에 탔는데 경찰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0시 40분쯤 제주시 2도 2동의 상가 건물에 설치된 에어컨 실외기에서 불이 나 실외기와 벽면 일부를 태우고 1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화재 당시 폭발음이 있었다는 목격자의 말에 따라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 해안에서 친구들과 물놀이하던 표선중학교 1학년 15살 오모 군이 바다에 빠져 친구들이 119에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오 군은 119 구급대원에게 10여 분 만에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건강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주 동부경찰서는 게임장에서 불법 환전 영업을 한 혐의로 업주 67살 백모 씨 등 2명을 입건하고 태블릿 PC 40대와 현금 200만 원을 압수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1월부터 제주시 1도 1동의 게임장에서 태블릿 PC에 파워풀이라는 어플리케이션 게임을 설치한 뒤 손님들에게 점수에 따라 상금을 주는 환전 영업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